어서 와요, 은옥 씨. 정수 씨도 잘 지내셨죠? 은옥 씨는 반갑게 웃으며 나를 맞이했다. 못 본 사이 더 이뻐지신 것 같아요. 아이, 부끄럽게. 정수 씨는 참. 그녀는 마흔두 살, 은옥 씨의 남편은 마흔일곱 살로 나는 그를 형님이라고 불렀다. 은옥 씨, 반주로 술 한잔 하시죠? 당신은 어때? 난 좋아요. 은옥아, 너는 괜찮겠니? 집에 가야 해서 많이는 안 되고 반주 정도는 괜찮아요. 취하면 집에 데려다 줄 테니 오늘 하루는 양껏 마셔보자. 우리 집에서 자고 가도 되고 내 남편 출장 갔으니 상관없잖아? 에이, 빼지 말고 더 마셔요. 주말인데 어때서? 그럼 오랜만에 맘 편히 한잔 해볼까? 마누라가 냉장고에서 술을 꺼내 거실에 술판을 벌였다. 술이 몇 잔 더 돌자 아내가 입을 열었다. 예, 너네 남편은 웬 출장을 그렇게 자주 가니? 그러게, 무역회사에 다니니 하는 일이 그럴 수밖에. 접대하고 출장 가고. 기남이 넌 좋겠다. 정수 씨는 출장이 없으니까. 예, 출장은 없어도 사업한다고 퇴근 시간도 없이 늦게까지 일하잖아. 일주일에 서너 번은 밤 열한 시 넘어서 들어오니까. 맞아요. 출장만 없다 뿐이지 평일에 집에서 저녁을 언제 먹었는지 기억도 안 난다니까요. 술에 약한 아내가 술 한 잔을 더 하자 친구가 있어도 말이 많아지기 시작했다. 시간도 많이 늦었는데 은옥아, 너 우리 집에서 자고 가. 집에 가봐야 아무도 없잖아. 안 돼. 잠은 집에 가서 자야지. 은옥 씨가 일어나면서 약간 비틀거리며 말했다. 그러지 말고 작은 방에서 자고 가자는데도 자기도 괜찮지? 응. 나야 상관없지. 우리 신랑이 괜찮대. 자고 가. 아니, 내가 신경 쓰여서 안 돼. 그만 가볼게. 비틀거리는 은옥 씨가 현관 쪽으로 향하자 아내가 조바심을 내며 말했다. 그럼 자기가 은옥이 집까지 좀 데려다 주었다 갔다 하면 이십 분이면 되잖아? 그래, 알았어. 은옥 씨, 잠깐만요. 나는 안방으로 들어가 겉옷과 지갑을 챙겨 나왔다. 아파트 단지를 벗어나며 비틀거리는 은옥 씨의 한쪽 팔을 잡고 걸어가는데 마치 데이트하는 기분이 들었다. 정수 씨는 참 다정하신 것 같아요. 술에 취해 비틀거리는 은옥 씨가 갑자기 입을 열었다. 네, 저요? 네, 우리 친구들이 남편들 이야기하면 기남이를 많이 부러워해요. 사업해서 돈 잘 버시겠다. 기남이한테 다정다감하겠다. 애들한테도 잘해주겠다고요. 우리 친구들 사이에선 그래도 정수 씨가 일 등 남편이에요. 일 등 남편이라고요? 난 살면서 공부 한 번도 일 등 못 해본 사람이에요. 결혼 전에는 다들 좋다고 결혼하지만 막상 살아보면 흠이 다 보이잖아요. 근데 정수 씨는 그런 것 없이 한결같아요. 아니요. 저도 단점 많아요. 형님도 좋은 분이시잖아요.
연애할 때는 좋은 사람이었는데 결혼하고 살다 보니 점점 멀어지네요. 바쁘시니까 그렇겠죠? 하기야 사시사철 출장이니 은옥 씨가 한숨을 쉬며 말했다. 참 정수 씨, 애인 있으세요? 애인. 갑자기 무슨 소리야? 혹시 우리 아내가 시킨 건가? 아니요, 전혀 없어요. 절대 그런 거 없어요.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거예요. 그럼 저 애인 없어요. 그런데 은옥 씨는 애인 있으세요? 어머, 딴 말 하시는 거 봐. 저는 하루 종일 집에만 있는 전업주부인데 애인을 어디 가서 만들어요? 그러시면서 저한테는 왜 애인이 있다고 넘겨짚으세요? 정수 씨는 워낙 성격 좋으시고 돈도 잘 버시고 하니까 여자들이 많이 좋아할 것 같아서요. 그렇지도 않아요. 제가 처음 보는 여자들 앞에선 좀 소극적인 편이거든요. 그래요? 그나저나 우리 이렇게 단둘이 걸으니 데이트하는 것 같죠? 그쵸? 난 진작부터 은옥 씨와 데이트하는 기분이었어요. 정수 씨는 참 편하게 느껴져요. 오늘 정말 즐거웠어요. 즐거웠다니 다행이네요. 그럼 잘 들어가세요. 그날은 그렇게 은옥 씨와 나의 데이트가 마무리됐다. 다소 어색하고 미묘한 기분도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왠지 그 순간이 즐겁기도 했다. 안녕하세요. 올해 마흔다섯 살 자영업을 하는 평범한 유부남입니다. 삼십 대 초반까지 미혼으로 지내다가 사촌 형님의 결혼식에서 신부 측 친구와 눈이 맞고 연애 이 년 끝에 결혼했죠. 벌써 결혼 십일 년 차, 여덟 살 된 아들 하나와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아내에게는 학창시절부터 함께 자주 지내던 영혼의 단짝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재작년 우리 동네로 이사오면서 가족끼리 자주 왕래하게 되었습니다. 주말마다 함께 캠핑을 가거나 가족 여행을 다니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죠. 그러던 어느 날 우리 집에서 넷이서 술을 마시다 보니 아내는 잠이 와서 먼저 방으로 들어가고 은옥 씨의 남편은 전날 회사 회식 때문에 피곤해서 먼저 집에 가게 되었어요. 그렇게 두 사람은 남게 되었습니다. 은옥 씨, 오늘도 우리 둘만 남았네요. 끝까지 달려볼까요? 네, 좋아요. 짠. 술을 한 잔씩 더 나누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아무래도 오랜 친구라 그런지 자연스레 개인적인 이야기까지 흘러갔습니다. 부부관계 얘기도 서슴없이 꺼내게 되었죠. 신랑이 밖에 자주 나가니까 사는 재미가 없네요. 기남이는 행복하겠네요. 은옥 씨도 애인 하나 있으면 좋겠어요. 외롭게 사시는 것 같아서요. 호호. 가끔은 애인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도 해요. 그게 다 생각뿐이지만요. 그렇게 말하면서 웃고 있는데 저는 또 물어봤죠. 정수 씨는 애인 생기면 좋겠어요? 기남이 하나로 만족 못하겠어요? 만족이라는 게 아니라 가끔 집사람이 옆에 있어도 외로울 때가 있더라고요. 아, 바람 피고 싶다는 거군요. 바람은 아니고요. 그게 바람이죠. 호호. 오늘도 우리 둘만 남았네요, 은옥 씨. 네. 둘이서 끝까지 달려볼까요? 은옥 씨는 술잔을 들며 웃었다. 뭔가 그 웃음이 평소와는 조금 다른 느낌이었다. 술을 한 모금 마시고 나는 슬쩍 그녀를 살펴보았다. 밝고 즐거운 성격이지만 오늘은 조금 더 차분해 보였다. 왜 이렇게 두 사람이 남았을까 하는 그 미묘한 감정이 둘 사이에 흐르기 시작했다. 우리가 계속 술을 마시고 이야기하다 보면 언제 그랬냐는 듯 서로의 이야기가 좀 더 개인적으로 변해갔다. 정수 씨, 사실은 저도 가끔 외로워요. 은옥 씨가 갑자기 진지한 톤으로 말했다. 그 말에 나는 깜짝 놀랐다. 외롭다고요? 네. 은옥 씨는 술잔을 다시 채우며 한숨을 쉬었다. 남편도 회사 회식이 많고 집에 오면 피곤해서 그런지 대화도 잘 안 돼요. 그럴 때가 있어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럴 때 있죠. 나도 아내랑 있을 때도 가끔 외로움을 느껴요. 그냥 옆에 있어도 뭔가 좀 허전할 때가 있죠. 그때 은옥 씨가 나를 향해 쓱 다가왔다. 어색한 거리감이 한순간에 사라지고 두 사람 사이에 알 수 없는 긴장이 감돌았다. 그렇죠. 정수 씨도 그런 기분이 들 때가 있구나. 응. 그런 기분은 누구나 느끼지 않나요? 그냥 가끔 그런 순간이 있잖아요. 내가 얼버무리며 대답했지만 내 목소리가 평소보다 조금 떨리는 것을 느꼈다. 그때 은옥 씨가 술잔을 들며 웃었다. 정수 씨, 애인 생기면 좋겠다고 생각한 적 없어요? 애인? 아니, 그런 건 아니고. 나는 얼른 말을 돌리려고 했지만 은옥 씨는 웃으며 말을 끊었다. 왜요? 내가 소개해줄 사람 있어요. 비밀로 해줄게요. 기남이한테는 절대 말 안 할 거예요. 은옥 씨가 장난스럽게 말했다. 뭔가 의도적인 말투에 나는 어쩔 줄 몰랐다. 아니, 애인 같은 거 필요 없어요. 그냥 술 한잔하며 이야기할 사람 정도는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들어요. 나는 다시 술을 따르며 말을 이어갔다. 사실 혼자 있을 때가 더 많아지고 그럴 때마다 그런 상대가 그리울 때가 있죠. 호호. 결국 그게 그거죠. 은옥 씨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정수 씨도 결국은 그렇게 외로움을 채울 사람을 찾고 있었군요. 그건 아니고 내가 말을 잇자 은옥 씨는 갑자기 내 눈을 바라보며 말없이 웃었다. 그 미소가 평소와는 또 다른 뉘앙스를 풍기고 있었다. 그래요. 사실 저도 그런 사람 하나쯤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녀가 다시 술잔을 기울였다. 가끔 그런 생각은 해요.
술자리에서나 할 수 있는 얘기지만 우리 사이엔 묘한 정적이 흘렀다. 그 어떤 말로도 그 순간의 긴장을 깨기 어려운, 마치 두 사람이 서로를 조금씩 더 알게 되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은옥 씨, 내가 말을 꺼내려다 잠시 멈칫했다. 그런 눈빛을 던져본 적이 없었는데 이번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괜히 조금 더 가까워지고 싶은 느낌이 들었다. 네? 은옥 씨가 나를 향해 고개를 갸웃하며 말했다. 괜찮아요. 내가 한숨을 쉬며 말을 끝냈다. 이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서로 너무 기대거나 너무 가까워지면 안 되잖아요. 은옥 씨가 살짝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렇죠. 그게 우리가 가진 거리죠. 이 거리감이 딱 좋은 거겠죠? 그 미소와 말투에서 무언가 아리송한 기운이 감돌았다. 나는 속으로 복잡한 감정을 누르며 마시던 술을 다시 한 잔 들이켰다. 둘 사이의 미묘한 기류가 점점 더 진해지면서 그날 밤은 더욱 특별한 기억으로 남을 것 같았다. 삼 주 후, 그 캠핑은 또 다른 전환점을 맞이했다. 밤이 깊어지면서 바베큐 파티는 끝이 났고 술잔만 계속해서 돌았다. 아내와 은옥 씨의 남편은 피곤하다며 먼저 자러 들어갔고 나는 술기운에 조금씩 기분이 올라가며 은옥 씨와 남겨졌다. 그 상황은 아무렇지 않은 척하려 했지만 이상하게 두 사람만 남게 된 그 순간 공기가 묘하게 달라지기 시작했다. 정수 씨, 밤이 깊었는데 화장실 가고 싶어요. 너무 어두워서 무섭네요. 은옥 씨가 갑자기 나에게 말하며 웃었다. 나는 순간 당황했지만 상황상 자연스럽게 대답할 수밖에 없었다. 어, 알겠어요. 같이 가죠. 내가 살짝 웃으며 대답했다. 사실 남의 아내를 화장실까지 에스코트하는 건 좀 어색했지만 그때는 그냥 그렇게 하기로 했다. 그래서 우리는 둘이서 조용히 숲속의 화장실로 걸어갔다. 어두운 밤, 숲속의 기분 나쁜 정적에 묘한 긴장감이 흐르고 내 마음도 어쩔 줄 몰라 살짝 떨렸다. 그녀가 갑자기 나에게 팔짱을 끼자 나는 본능적으로 움찔했다. 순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고 생각했지만 은옥 씨는 그냥 웃으며 내 팔짱을 풀어버렸다. 누가 보겠어요. 이런 야심한 밤에. 걱정 마세요. 그녀는 가볍게 웃으며 말했다. 그 웃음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알 수 없었지만 나는 그 순간 어떤 기분인지 모르겠지만 뭔가 불안하고도 떨리는 감정을 느꼈다. 화장실에서 나와 술잔을 다시 채우며 우리는 그렇게 계속해서 대화를 이어갔다. 그날 밤은 더 이상 평범한 술자리가 아니었다. 은옥 씨의 말 한마디, 웃음 한 번, 그 모든 게 어쩐지 내게 너무 가깝게 느껴졌다. 자꾸만 둘만의 세계로 빠져드는 것 같았고 그렇게 되면 결국 어디로 튈지 모른다는 걸 알기에 내내 불안한 마음이 들었다. 그 이후로도 은옥 씨와 단둘이 만나게 되는 일이 점점 더 많아졌다. 그럴 때마다 내 마음은 불안해졌다. 나도 남자라서 그냥 얘기만 나누는 사이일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옥 씨와의 대화가 너무 즐겁고 점점 더 끌리게 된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 없었다. 이러다 진짜 사단 나겠네. 나는 속으로만 중얼거리며 다음 만남이 올 때마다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할지 갈피를 잡을 수 없었다. 그동안 쌓인 감정은 한번 엉키기 시작하면 풀기 어려운 실타래처럼 얽혀들 것만 같았다. 나는 이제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생각에 점점 더 고민이 커져갔다. 은옥 씨와 계속 이렇게 만나다 보면 결국 내가 나도 모르게 감정에 휘말리게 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밀려왔다. 하지만 또 그 불안감을 외면하며 그녀와의 만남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이 나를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다.